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34장 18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해진 때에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라. 이것은 너희가 아빕월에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태를 처음 열고 나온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너희 집짐승 가운데 처음 난 수컷은 소의 맏배이든지 양의 맏배이든지 모두 나의 것이다. 나귀의 맏배는 어린 양을 대신 바쳐서 대속하게 해야 한다. 그렇게 대속하지 않으려거든 그 목을 부러뜨려야 한다. 너희 아들들 가운데 맏아들도 모두 대속해야 한다. 그리고 아무도 내 앞에 빈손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 너희는 엿새 동안 일을 하고 이렛날에는 쉬어야 한다. 밭갈이 하는 철이나 거두어들인 철에도 쉬어야 한다. 너희는 밀을 처음 거두어들일 때에는 칠칠절을 지키고 한 해가 끝날 때에는 수장절을 지켜야 한다. 너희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한 해에 세 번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주 앞에 나와야 한다. 내가 몬 민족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너희의 영토를 넓혀주겠다. 너희가 한 해에 세 번 주 너희의 하나님을 뵈려고 올라올 때에 아무도 너희의 땅을 점령하려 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나에게 바치는 희생제물의 피를 누룩 넣은 빵과 함께 바치지 말아라. 유월절 제물은 이튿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 땅에서 난 첫 열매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을 주 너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오너라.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아서는 안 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말을 기록하여라. 내가 이 말을 기초로 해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기 때문이다. 모세는 거기서 주님과 함께 밤낮 40일을 지내면서 빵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판에 기록하였다. 모세가 두 증거판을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왔다. 그가 산에서 내려올 때 그의 얼굴에서는 빛이 났다. 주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므로 얼굴에서 그렇게 빛이 났으나 모세 자신은 전혀 알지 못하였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모세를 보니 모세 얼굴에 살결이 빛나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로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하였으나 모세가 그들을 부르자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모두 그에게로 가까이 갔다. 모세가 먼저 그들에게 말을 거니 그때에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로 가까이 갔다. 모세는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들에게 명하였다. 모세는 그들에게 하던 말을 다 마치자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그러나 모세는 주님 앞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말할 때에는 수건을 벗고 나올 때까지는 쓰지 않았다. 나와서 주님께서 명하신 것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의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을 보게 되므로 모세는 주님과 함께 이야기하러 들어갈 때까지는 다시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을 보면 후광이 비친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오라가 보인다고도 하는데, 예로부터 성인의 그림을 보면 머리 뒤에 후광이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빛이 비치지는 않을지라도 사람들은 누군가 뛰어난 사람을 보면 그로부터 남다른 빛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은 이 빛을 그의 거룩함, 특별함이 표출된 것으로 생각하고 그림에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이외의 어떤 존재도 스스로 빛을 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빛은 오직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1년에 3번 절기를 지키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은혜를 기억하도록 요청하십니다. 또 모든 사람과 가축의 처음 난 수컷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릴 것과 비록 밭을 갈고 추수를 해야 해서 바쁠지라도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그 외에 몇 가지 명령을 반복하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말들을 기록하게 하시고 당신은 손수 돌판에 기록하고 모세를 내려가도록 하십니다. 이때 모세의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가득했는데 백성들은 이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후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습니다. 모세가 시내산 하나님 곁에서 40일 동안 머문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처음 모세가 내려왔을 때는 그 얼굴의 광채 때문에 백성들이 두려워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며 범죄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집어던지고 금송아지를 부수는 것과 같은 분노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거룩한 분의 곁에 오래 머물고 그분의 영광의 영향을 받았다 하더라도 분노했을 때는 모든 영광이 사라집니다. 주의 영광은 순종하고 백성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린 겸손하고 온유한 이들 위에 머무릅니다.
우리는 스스로 영광의 광채를 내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순종과 온유함과 겸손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이때 주의 광채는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다만 스스로를 높이는 교만함이나 경솔함 혹은 분노함으로 주의 영광의 광채가 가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의 영광의 광채를 세상의 어두운 부분들에 비추어 밝게 하는 빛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세는 영광의 광채를 수건으로 가렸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 되신 사명을 주신 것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면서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